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파이브스톡방은 오늘 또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한 주의 시작 월요일 구월 이십삼일 증시 마감 상황부터 확인해 볼까요? 먼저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이 재차 높아지면서 오전장 혼조세를 보였던 코스피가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하다 이천구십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하락 출발한 코스닥은 계속해서 내림세를 지속 육백사십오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계속해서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에서는 기관은 매수를, 외국인과 개인은 매도세를 나타냈고요. 또 코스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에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지금부터 수익을 안겨줄 파이브스타의 요일별 맞춤 전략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명쾌한 주간 전략으로 월요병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분이죠. 이 증권 분석의 종결자 이성호 대표와 이번 주의 증시를 전망 또 성공 전략까지 꼼꼼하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네, 오늘 양시장 약세를 나타냈는데요. 파이브스타 톡방 분위기 어땠나요?
네, 코스피는 막판에 그래도 플러스로 전환이 돼서 십이 일 연속 플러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오늘 시장은 예상보다 양호한 조정에 좀 안도하는 분위기였고요. 다만 시장이 특별히 뭐 상승하는 종목 찾기가 좀 어려웠고요. 어, 상당히 좀 밋밋한 흐름이 이루어지면서 거래도 상당히 적었거든요. 그래서 좀 쉬어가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네, 이 오늘은 그중에서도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기록했을까요? 시장의 주목을 받은 특징 업종 전해주시죠.
예, 업종으로 본다면 오늘 대북 관련주들이 그나마 시장에서 좀 강세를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새벽 뉴욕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내일, 그러니까 이십사일 새벽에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는데요. 어, 정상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일부 대북 제재 완화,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재개 이런 것들을 요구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북한이 체제보장과 제재 완화를 요구하는 상황에서 어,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새로운 방법이 좋을지 모른다고 언급해서 어, 향후 북미 협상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이런 소식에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은 가운데서도 대북 경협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특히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이달에만 러시아를 두 번이나 방문하면서 러시아 가스관 기대감에 에, 관련주들이 상승폭이 큰 상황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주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선 어떤 대응책을 세워나가야 될까요? 증시 체크포인트와 전략 전해주시죠.
예, 뭐 아시다시피 무역 협상이 또다시 난항에 빠졌습니다. 아, 무역 협상과 관련해서 시월 고위급 회담에서도 지금 스몰 딜이 나온다라고 지금 확신하기, 장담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요. 오늘까지 코스피가 십이 일, 십이 일 연속 오른 배경에는 미중 무역 협상 스몰 딜에 대한 기대감이 컸었는데 미중 무역 협상의 난항으로 단기 조정은 좀, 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술적으로 이십일 이격이 백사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데다가 엠에스시아이라든가 스토캐스틱 같은 기술적 보조 지표를 보더라도 divergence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어, 거기다가 아이셰어스 엠에스시아이 한국물 이티에프도 지난주에는 전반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코스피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이 십일 점 이 배로 지금 사월 중순에 올해 고점이 십일 점 사 배에 근접해서 valuation 부담도 좀 있고요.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그렇게 크게 조정을 받지는 않을 겁니다. 오월이나 팔월처럼. 미중 무역전쟁이라든가 일본과의 관계 악화가 이미 시장에 좀 반영이 됐고 최악의 상황도 지났기 때문인데요. 즉 대외 변수로 인한 불확실성이 줄어들었다라는 것이고요. 외국인들 또는 연기금의 매매 강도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삼십에서 이천오십 정도면은 조정이 마무리되고, 어, 새로운 상승을 시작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이성호 대표의 자세한 투자 전략 및 핵심 종목은 파이브스타 톡방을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 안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과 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도 파이브스타의 투자 전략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sbscnbc 파이브스타를 검색하시고 다양한 주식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